봄은 새로운 생명이 탄생하는 계절이라고 하죠. 따스한 봄 바람과 함께 곰민계에서 겹경사 소식이 전해졌는데요. 과연 어떤 소식인지 북사짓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여러분 많이 놀라셨나요? 나는 새끼다 아니고 뉴스멀봐 맞습니다. 첫 소식은 독일에 있는 북극곰민네 소식입니다. 요 귀염뽀짝한 북극곰민 새끼는 무려 독일의 카를스루에 동물원에서 태어났는데요. 엄마가 하는 건 다 따라해야 하는 조그만 호기심 대마왕.
거기 안에 누구야? 나와 나랑 놀자.
태어난 지 5개월도 안 된 요 수컷 곰민의 이름은 미카. 무려 대국민 투표를 통해 정해진 이름인데요.
귀여워.
독일산 북극곰 당도 최고.
엄마가 하면 나도 한다. 짧은 다리로 열심히 따라다니는 미카씨. 지금은 엄마 누카씨 옆에 하루 종일 껌딱지처럼 붙어 눈을 파헤치며 노는 것이 유일한 하루 일과라네요.
육아 쉽지 않네.
이런 미카의 모습에 벌써부터 심상치 않은 인기를 보이고 있다 하니 장차 글로벌 스타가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차세대 셀럽 동민의 등장인가 재밌어지겠네.
지금 입덕해야 데뷔 팬 되는 거라고요. 입덕해, 입덕하라고.
이거 아주 축하하지 않을 수 없는 소식이네요. 그런데 북사짓 기자, 곰민네 경사가 여기서 끝이 아니라고요.
자자, 기쁜 소식은 더 있습니다. 지난 11월 브라질 상파울루 수족관에서 오랜 진통 끝에 세상 밖으로 나온 요 쪼꼬만 생명체
이랬는데
요래 됐거든요.
라틴 아메리카 최초의 북극곰 새끼 누르씨입니다.
경사났네, 경사났어.
몸무게 400g으로 태어난 이 작고 소중한 생명체는 폭풍 성장에 6kg을 넘기며 북극곰다운 자태를 만들어가고 있다는데요.
아, 가라고요?
아가라고요?
연이어 들려온 귀여운 북극곰 탄생 소식에 전 세계 인간들이 환호하며 나섰는데요. 단지 귀여워서 뿐만은 아닙니다. 지구온난화로 인해 고통받는 동민 중 가장 널리 알려진 북극곰민들. 북극계 일장으로 생태계 최상위 포식자임에도 점점 개체수가 줄어 현재 야생에는 약 22,000마리에서 31,000마리의 북극곰만이 남아있는 것으로 추정되는 상황.
이게 진짜 일리 없어.
이처럼 북극곰민들의 노인 현실이 녹록치 않다 보니 이번 탄생 소식이 더욱 반가울 수밖에 없는 건데요. 부디 자연에 사는 북극곰민들에게도 좋은 소식이 들려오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북사찍 기자였습니다.
다음 소식 전해드리기 전에 가족을 찾는 안타까운 사연 먼저 보고 오겠습니다.
이 얼굴을 유심히 잘 봐주시길 바랍니다. 2025년 3월 6일 서울 송파구에서 실종된 조이의 행방을 알고 계신 분을 찾고 있습니다. 검은색, 회색, 갈색, 흰색 털을 가지고 있으며 왼쪽 귀가 올라간 것이 특징입니다. 겁이 많은 편이므로 억지로 잡으려 하지 마시고 아래 번호로 연락 부탁드립니다. 서울 풍납동, 송파동, 잠실동에 거주하시는 분들은 조이의 얼굴을 다시 한번 잘 봐주시고 조이를 보호하고 계시거나 목격하신 분은 아래 번호로 영상 사진과 함께 연락 부탁드립니다.
어느덧 3월 말 이제는 안 올 때도 됐는데 춥다 못해 또 그분이 내렸던 황당한 이번 주 주말엔 갑자기 또 봄기운 물씬 난다고 합니다. 저 겁대기도 갈피를 잡기 힘든 역대급 당황스러운 날씨인데요. 낮 기온 20도 가까이 치솟고 대부분 지역 맑다고 하니 산책 나가기엔 최적일 듯 싶습니다. 이번 주에 몸소 느끼셨겠지만 반드시 당신들의 큰 눈과 촉촉한 콧구멍으로 날씨를 느끼시고 계절 변화 잘 확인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 겁대기 기자였습니다.
별별 소식을 전해주는 게시판 보시면서 오늘의 뉴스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애동이들 고맙습니다.
넥카라를 푸는 날.
중요한 날이야, 짜옹구야. 어이, 좋아 좋아. 응?
<gasps> 그루밍 시작했다.
근데 뭔가 자세가 이상한데? 예전에는 <laughs>
뭔가 그루밍 못하는데?
그치?